대통령이 되면 그런 썩어 빠진 정치인 데리고 정치 안 합니다. 지금도 제 주변에는 장관할 사람, 청와대 같이 갈 사람 수백 명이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은 떼묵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이제 오늘부터 사흘간, 오늘, 내일, 그리고 모레 걸피 나흘간 투표를 합니다. 모바일 투표를 이틀하고 그 다음에 ARS 투표를 합니다. 이번에 대구 경북에서 제 고향에서 압도적으로 좀 밀어주시면 제가 바로 대통령이 됩니다. 50년 전에 18살 때 동대구역에서 야간 열차를 타고 서울로 갔습니다. 아는 사람 한 사람 없고 친구 친척 없는 서울에 올라가서 저 혼자 고학하고 열심히 살았습니다. 저는 부모님으로부터 유산을 1원도 받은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저희 어머니 아버지로부터 바른 정신은 받았습니다. 남을 해코지하지 말고 열심히 노력해서 네 힘으로 살아라. 그야말로 맨주먹으로 살았습니다.
아버지 화이팅!
그래서 제 힘으로 검사했고
아버지 화이팅!
또 세력을 넘지 않고 제 힘으로 국회의원을 5번 했습니다.
홍준표! 홍준표! 홍준표 옆에 국회의원이 없다, 그런 식으로 비아냥되는데 나는 그런 사람 안 데리고 하기 때문에 대통령이 돼도 아무런 빚진 게 없습니다.
홍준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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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준표!
제가 빚진 것은 당원 동지와 대한민국 국민들입니다. 저는 대통령이 되면 그런 썩어 빠진 정치인 데리고 정치 안 합니다. 지금도 제 주변에는 장관할 사람, 청와대 같이 갈 사람 수백 명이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은 때묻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정치에 때 안 묻고 파벌에 때 안 묻고 더럽지 않고 깨끗한 사람이 제 주변에 수백 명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 데리고 깨끗한 정부 만들고, 그리고 그 사람들 데리고 5년 동안 대한민국을 선진국 시대를 꼭 만들기로 하겠습니다.
홍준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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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준표!
제 어머니는 이 서문시장에서 난전을 했습니다. 옛날에는 여 길바닥에서 나물 팔고 하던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큰 일이 있을 때마다 서문시장을 찾는 것은 그런 옛날 기억입니다. 밑바닥에서 살았기 때문에 정말 가난하고 힘들고 빼곡고 그런 사람들을 위한, 약자들을 위한 그런 대통령이 한번 돼보겠습니다.
홍준표! 홍준표! 홍준표!
제 고향에서 이제 TK 출신 대통령으로 6번째 대통령을 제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께서 이 나라를 5,000년 가난에서 벗어나게 하고, 그리고 중진국 시대에 진입하는 기초를 닦았듯이 제가 대통령이 되면 이제 대한민국을 선진국 시대에 기초를 닦는 그런 대통령이 내가 한번 돼보겠습니다.
홍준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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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준표!
문재인 정권이 저질러 놓은 비리 그리고 잘못된 거 내 대통령이 되면 1년 내에 깨끗하게 청소하겠습니다.
홍준표! 홍준표! 홍준표!
여러분 다시 찾을 때는 이제 후보의 자격으로 또 올 겁니다. 그리고 당선이 되면 당선자 신분으로 또 서문시장을 찾을 겁니다. 서문시장은 저한테 있어서는 정말 힘의 원천입니다. 제가 힘들고 어려울 때 서문시장을 혼자 오기도 합니다. 혼자 와서 한번 둘러보고 가고 그렇게 합니다. 대구의 모든 정기가 저는 이 서문시장에 서려 있다고 그런 생각을 늘 합니다. 오늘 서문시장에 찾아온 것은 이제 곧 있을 경선의 마지막 그 대미를 장식하기 위해서 오늘 여러분들을 찾았습니다. 이제 목도 아프고 하니까 마이크 있으면 좀 더 하겠는데 목도 아프고 해서 마지막 여론조사 보니까 여러분만 도와주면 제가 압승합니다.
대통령 홍준표! 대통령 홍준표! 대통령 홍준표!
예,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우리 책임당원들 꼭 연락을 해서 내일 모바일 투표하고 그 다음에 이틀은 ARS 투표를 합니다. <clears throat> 모바일 투표 못하신 분들은 전화가 옵니다. 꼭 그 전화를 받아가지고 적어도 대구 경북에서는 70% 이상은 홍준표를 밀어줘야지 홍준표가 압도적으로 당선되고 그 힘으로 대통령이 됩니다.
홍준표! 대통령! 홍준표! 대통령! 홍준표!
마지막으로 저희 아버님은 막노동을 했습니다. 무학입니다. 저희 어머니는 문맹입니다. 글을 모릅니다. 저희 아버님은 45년 전에 돌아가셨고 저희 어머님은 25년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집안에 태어나고 살았어도 열심히 노력하면 검사도 되고 국회의원도 누구한테 기대지 않고 그 힘으로 국회의원도 하고 도지사도 하고 당대표도 두 번 하고 대통령도 할 수 있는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여러분.
홍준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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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준표!
오늘 여기 모이신 분들은 집에 그냥 가지 마시고 서문시장에 복잡하게 했으니까 여기에 식사도 하시고 뭐라도 사갖고 가이소. 안 그러면 이 서문시장 상인 여러분들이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홍준표를 보러 오신 분들은 오늘 가실 때 그냥 가시지 마시고 여기서 전부 흩어져 가지고 식사도 이어서 좀 하시고, 그리고 저 뭐 세부산 친구에서 폐업 정리 안 해요. 저 가서 이불도 하나 사가시고 그래 좀 하시겠어요?
잘생겼다!
네, 여러분의 은혜를 꼭 갚도록 하겠습니다. 네, 큰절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대통령! 홍준표! 홍준표! 대통령!
제가 오늘 서문시장에서 거듭 약속을 합니다. 후보가 돼서 이 자리에 또 올 것이고, 당선이 돼서 또 올 것이고, 대통령이 돼서도 서문시장에는 반드시 찾아오겠습니다. 자, 이제 나는 갑니다.
못 갑니다.
그리고 목이 아파서 못하겠어 지금.
대통령! 홍준표! 대통령! 대통령!
여러분들의 추천, 구독, 공유, 후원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킵니다.